안녕하세요. 나도코딩입니다. 이 영상은 코딩 자율학습, 나도코딩의 C 언어 입문 교재에서 각 장마다 제공되는 셀프체크 문제에 대한 해설입니다. 네, 3장 셀프체크 문제를 함께 풀어볼게요. 자, 먼저 문제를 보겠습니다. 별표가 다음과 같이 출력되도록 이중 반복문으로 코드를 작성해 보세요 라고 하지요. 자, 이게 보니까 지금 실행 결과에 별표가 이렇게 5번 출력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다음 줄에는 4번이 출력이 되었고요. 그 다음 줄에는 3번, 2번, 1번 이렇게 5번에서 별표의 개수가 하나씩 줄어들면서 최종적으로 1개까지만 출력해 주는 게 목표입니다. 자, 여기 보니까 힌트에 뿔뿔 연산자와 반대 역할을 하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연산자가 있다고 하네요. 자, 뿔뿔 연산자는 우리가 for 반복문에서 보통 int i 또 i가 얼마보다 작을 때까지 i 플러스 플러스를 해가지고 i 값을 하나씩 키워가면서 뭔가 처리했었는데, 여기에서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연산자를 쓰라고 힌트를 줬으니까 i 마이너스 마이너스를 하게 되면은 예를 들어서 i가 5다라고 하면은 처음에 5였다가 그 다음에는 i가 4가 되고 그 다음에는 3이 되고 이렇게 마이너스 마이너스 연산자를 이용하면은 이제 하나씩 줄어드는 i의 값을 우리가 쉽게 구현해 볼 수 있겠죠. 자, 이거를 바로 코드로 한번 적어 보도록 할게요. 자, 비주얼 스튜디오로 왔고요. 출력 결과는 이렇게 별이 5개였다가 4개였다가 점점 줄어드는 식으로 출력해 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샵 include를 통해 가지고 stdio.h 헤더 파일을 추가해 주고요. 그 다음에 int main void return 0까지 해가지고 아주 기본적인 뼈대를 만들어 왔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이중 반복문을 써가지고 별을 출력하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지금 총 하나, 둘, 셋, 넷, 다섯 줄에 해당하는 반복을 하기 위해서 i는 5였다가 4였다가 3이었다가 2였다가 1 이렇게 줄어들고 0이 되기 직전에 이제 끝을 내면 될 것 같으니까 먼저 반복문 적어 볼게요. For 반복문 쓰는데 int i는 처음에 뭐죠? 근데 5로 시작합니다. 5로 시작한 다음에 i가 0보다 클 때까지 i 마이너스 마이너스를 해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i는 처음에는 5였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마이너스를 통해서 4가 되고 그 다음에 3, 2, 1이 되고 1이 된 다음에는 이제 0이 될 거니까 0은 0보다 크지 않으니까 5, 4, 3, 2, 1 총 5번만 반복하게 될 거예요. 즉, 한 번 반복할 때마다 처음에는 5번 출력해주고 그 다음엔 4번 출력해주고 이러면 될 것 같네요. 자, 좋습니다. 그러면은 이중 반복문을 통해서 여기 안에다가 하나 적어줄게요. 자, for 이번에는 i 썼으니까 j로 하겠습니다. int j는 뭐를 해볼까요? 네, 똑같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연산자 써볼까요? 그러려면은 j가 처음에는 별을 5개 출력해야 되니까 처음에 우리 int 값이 5였지요. 자, 이 값을 그대로 쓰겠습니다. j는 i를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j는 0보다 클 때까지 j 빼기 빼기를 해주겠습니다. 자, 그러면 처음에 만약에 i가 5였다라고 하면은 그 다음 이중 반복문 속에서는 j도 5로 시작하니까 5, 그 다음 빼기 빼기를 통해서 4, 그 다음에 3, 그 다음에 2, 그 다음에 1 이렇게 총 5번을 반복하게 될 거예요. 5번 반복하는 동안 이 별을 출력해 주면 될 겁니다.
그쵸? 자, 그래서 여기다가 printf를 통해서 별을 찍어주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섯 번 출력할 거고, 그 다음에 이 반복문 탈출해서 밖으로 빠져나온 다음에 다시 올라가면은 이제 i 마이너스 마이너스를 해가지고 i는 5였다가 4가 될 거고요. 그러면은 여기 반복문에서는 이제 j가 4가 되니까 4, 3, 2, 1까지 총 4번을 출력하고, 그 다음에는 i가 3이 될 거니까 j도 3, 2, 1, 그 다음에는 2니까 2, 1, 그 다음에는 1이니까 1, 한 번만 출력하고 끝내주는 거예요. 됐죠? 자, 그런데 여기 다음 줄에다가 for 반복문 이렇게 다섯 번 처음에 i가 5일 때 다섯 번 별을 찍어주고 나서 줄 바꿈을 해줘야 이렇게 다음 줄로 넘어갈 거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printf를 통해서 역슬래시 n을 적고요. 줄 바꿈을 하나 해주겠습니다. 자, 코드는 이렇게 하면 끝이에요. 한번 실행해 볼까요? 자, 컨트롤 F5를 입력해 가지고 실행을 했더니 자, 여기 보이시죠? 네, 제가 화면 켜볼게요. 여기 보시면은 네, 지금 별 이렇게 처음에 다섯 개, 네 개, 세 개, 두 개, 한 개로 줄어들면서 우리가 원하는 형태로 값이 잘 출력되는 거를 네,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참고로 여기 이중 반복문 속에서 j가 지금 뭐 i부터 해가지고 0보다 클 때까지, 0보다 큰 동안 크다는 조건이 만족하는 동안 이제 계속 반복해도 되는데 이렇게 하셔도 되고 또 다른 방식으로는 for int j를 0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j는 0부터 그리고 j가 i보다 작을 때까지 j 플러스 플러스를 해도 네, 똑같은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하게 되면은 여기에서는 j가 i가 5라고 하면은 j가 5부터 시작해가지고 5, 4, 3, 2, 1 동안 다섯 번 반복하는 거지만 j가 0이고 i보다 작을 때까지 플러스 플러스를 시켜주면은 j 여기 5, 처음에 5가 되겠죠. 그래서 0, 그 다음에 뿔뿔 해가지고 1, 뿔뿔 해가지고 2 이렇게 해서 0, 1, 2, 3, 4까지 총 다섯 번을 출력하기 때문에 결국 이렇게 적거나 이렇게 적거나 문제의 네, 출력 결과는 똑같아요. 자, 이건 참고로 알려드리는 거고 한번 실행해가지고 네, 결과가 같은지만 보고 이번 영상 마치겠습니다. 자, 실행했더니 똑같지요. 이번에도 역시 별 5개, 4개, 3개, 2개, 1개 줄어들면서 네, 우리가 원하는 결과를 출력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이 부분은 참고로 알려드리고 우리 원래 정답에 적혀 있는 대로 이렇게만 코드를 남겨두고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